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아는의사 신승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임플란트를 어떻게 하면, 힘들게 한 임플란트를 어떻게 하면 오랫동안 잘 사용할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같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임플란트를 하게 된 원인이 아마 환자분들 따라 다르실 거예요. 뭐 잇몸병으로 하신 분도 있고 이가 부러져서 하신 분도 있고요. 거기 원인에 따라서 임플란트를 앞으로 오래 쓰는 방법이 조금씩 개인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분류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려고 합니다. 일단 다쳐서 임플란트를 하신 분들, 뭐 자전거를 타다 넘어졌다, 뭐 어디에 부딪혀서 다쳤다 이러신 분들이라면 사실 평상시 별다른 문제가 없었다면 그냥 평소에 사용하던 대로 하시면 되세요. 왜냐하면 내가 뜻하지 않은 외상으로 인해서 임플란트를 하게 된 경우라면 그 외상이 오는 그 원인을 막아야 되기 때문에 특별한 이유가 아니라 넘어지거나 이런 것이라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심을 좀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 이유가 아닌, 외상의 이유가 아닌 크게 임플란트를 하게 된 원인, 제가 이제 세 가지 말씀드리려고 해요. 제일 흔한 이유 첫 번째는 잇몸병, 치주질환에 의해서 발치를 하고 임플란트를 하게 된 경우인데요. 어, 나는 양치가 잘 안 되고 좀 뭐 치과도 좀 무서워하고 해서 스케일링도 잘 안 받고 그 다음에 뭐 흡연도 하시고 이렇게 해서 잇몸병이 좀 잘 생겼던 분이라면 아쉽게도 힘들게 임플란트를 한 이후에 똑같이 그 원인이 남아있다라고 하면 임플란트조차 다시 잇몸병, 치주, 치주 질환이 잘 생기게 됩니다. 내 이와 임플란트에는 좀 차이가 있는데요. 내 치아 같은 경우에는 치아를 둘러싸고 있는 잇몸이 원래는 조금 더 단단한 잇몸이에요. 하지만 임플란트 같은 경우에는 이를 대체를 했다고 하더라도 그 치아를 잡아주고 있는, 임플란트를 잡아주고 있는 그 잇몸 부분이 내 치아보다는 좀 약해요. 아무래도 연결되는 부분이 조금 더 약할 수밖에 없는데, 이런 잇몸 지지 자체가 약한 상태에서 내가 이제 임플란트 했으니까 난 임플란트는 뭐 내 이가 아니니까 덜 닦아도 되겠지, 좀 더 튼튼할 거야 라고 좀 오해를 하시면 생각보다 임플란트 주위에 잇몸병이 다시 잘 생기게 돼요. 그래서 임플란트를 하신 경우에 기존에 발치하게 된 원인이 잇몸병, 풍치, 치주질환이라면 훨씬 더 잘 닦아주고 치과에 오셔서 잇몸이 붓진 않는지 피나는 곳은 없는지 주기적인 확인이 좀 더 필요합니다. 두 번째, 충치로 인해서 치아를 발치하고 임플란트를 하게 된 경우라면 어, 임플란트는 다행인 부분은 썩지는 않아요. 네. 그래서 임플란트에 다시 충치가 생길까 이런 걱정은 하진 않으셔도 되는데, 문제는 충치로 인해서 임플란트를 하게 되신 분들은 아무래도 양치나 혹은 음식 찌꺼기 관리가 좀 잘 안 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어, 똑같이 임플란트에도 충치는 생기지 않지만 그런 원인들로 인해서 잇몸병이 잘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어, 치과에 잘 오시고 양치 관리가 잘 되는지 정기적으로 확인이 좀 필요합니다. 네, 세 번째로 혹시 이제 이를 빼게 된 이유 자체가 치아 균열, 치아 깨짐, 크랙 증상으로 인해서 이를 발치하고 임플란트를 하셨다면 그 원인에 대한 적절한 대처가 좀 필요합니다. 임플란트를 해 놓더라도 여전히 이를 악물던지 이를 가는 습관이 있다라면 그 습관에 대한 대처가 필요하다는 얘기인데요. 그런 습관은 내가 낮 시간에 질긴 음식을 피하는 이런 방법들도 약간 도움이 되지만, 사실 낮 시간에 내가 의도, 의도적으로 질긴 걸 피하고 좀 뭐 껌 같은 것도 좀 덜 씹고 단단한, 단단한 거 막 이렇게 깨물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밤 시간에 이어지는 이갈이는 계속 지속될 수 있어요. 그런 부분은 적극적으로 이갈이 장치를 좀 하시던지 이런 부분을 치과에 오셔서 검사도 보고 상담도 좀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냥 어, 나는 임플란트 했으니까 이제 튼튼해졌어, 더 이상 걱정 없어, 끝, 이렇게 생각하시면 힘들게 한 임플란트를 오래 못 쓰는 경우들이 많이 있으세요. 그래서 본인이 어떤 이유로 인해서 이를 발치하고 임플란트를 하게 됐는가에 대해서 한번 다시 생각해보고 그런 원인들이 임플란트 한 이후에는 지속되지 않는지 확인하고 치과에 오셔서 한 번 더 상담하고 고민해보는 시간이 좀 필요하실 것 같아요. 네.